그 쉬운 것이 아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으로 아이를 사랑하고 아이를 인격적으로 대하면 선생님이 하는 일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의 비유가 있어요. 아버지가요, 이 못된 아들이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유산을 떼어달라고 그 유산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 아들에게 유산을 떼어줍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아버지가 그 아들에 대한 소망이 있었을까요? 그래, 네가 가서 잘 성공하고 좋은 아들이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주었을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유산을 떼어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잘못될 확률이 많은 저 아들을 바라보며, 그러나 아버지는 끝까지 그 아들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셨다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의 아픔이 있는 거예요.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안타까움으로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결론을 짓는다면, 저는 이 선악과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선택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유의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로봇처럼 만들어서 그런 거죠. 로봇 칩을 딱 만들어서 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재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야. 그래서 삐리리 하나님 사랑합니다, 삐리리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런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다. 우리의 자유의지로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우리들 앞에 선악과가 있는데 이 선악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존재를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어떤 사람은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시나요? 선악과를 만들지 않았다면 제가 죄를 짓지 않았을 텐데요. 죄를 짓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선악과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선악과가 없었더라면 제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것은 손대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선악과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옛날 성경시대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어요. 주인이 노예를 사랑하게 됐어요. 주인이 노예를 사랑하고 이 노예가 나를 사랑하는지 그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예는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거든요. 나는 너 사랑해, 너 나 사랑해라. 그러면 노예는 주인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 무엇인지 그 노예에게 선택받기 위해서는 그 노예를 자유하게 놓아줘야 되는 거예요. 네 마음대로 선택하고 네 마음대로 생각하고 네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어. 그때 그 선택받는 사랑이 진짜 사랑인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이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자유를 주는 거예요. 선악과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가장 명백한 자유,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사랑, 그리고 우리로부터 선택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안타까운 마음이 이 선악과 가운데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적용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세상을 나가면 여러분들에게는 많은 선악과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손대면 안 돼. 이거는 안 돼. 이것은 안 돼 라는 그 선악과 가운데서 우리는 가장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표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의 한가운데서, 여러분들 앞에 놓인 선악과 가운데서 선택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수없이 많은 결정의 순간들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자유의지가 가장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사랑을 확인하고 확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이 찬양하고 오늘은 아, 지난주에 우리 교회 전도사님들 다섯 명인가 목사
코로나로 무거웠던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 무거웠던 우리의 발걸음을 새롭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 회복되고 치유되어야 할 많은 삶의 영역들이 존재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결단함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붉게 물든 죄로 인해 주님의 구원의 손길마저 외면하지 아니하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주의 백성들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은혜의 감격을 새롭게 하옵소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처절한 주의 백성들의 몸부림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우리의 이름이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세상 속 사명자로서의 성별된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삶 속 내게 주신 선악과가 무엇인지 잘 분별하게 하시고 내게 없는 것 바라보며 불평하기보다 내게 이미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를 회복하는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그리스도 예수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이제 인생의 해답이 주님이신 줄 알아 아뢰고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열방과 세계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